자, 또 봅시다. 신부전 증상이 없어져, 없어서 비타민씨 먹어도 이게 좋아진 건가? 그러는데 실생활에 알 수 있음. 예전에 오줌 못 참았는데 요샌 잘 참아지고. 요게요, 그 방광에서 pH 조절을 이제 좀 잘할 수 있는 몸으로 바뀌어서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비타민씨가 흡수되면서 나트륨을, 비타민씨 한 분자당 나트륨 두 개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나트륨이 몸 안으로 들어간다라는 거죠. 자, 이것 때문에 몸의 알카리성을, 이제 알카리도를 유지를 할 수 있는 상황으로 가고요. 이것으로 인해서 어, pH 조절이 좀 더 잘 돼서 방광에 자극이 가지 않았어. 그럴 수도 있다. 오, 오, 이 방, 방광 기능이 더 좋아졌을 수도 있다라는 건데요. 뭐 어떤 것 때문에 그런지 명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예, 오줌 요즘은 잘 참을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대변도 잘 참아진다. 이것만 봐도 좋아졌구나. 밤에도 밤 중간에 예, 소변 보러 안 간다. 비타민 최고다. 이렇게 적어 주셨어요. 여러분들도 이분처럼요, 한번 잘 드셔보시면 분명히 먹은 것만큼 몸은 좋아진다. 다만 내가 못 느끼는 경우도 있고 느끼는 경우도 있는데, 비타민씨는 섭취하는 양에 따라서 이 좋아지는 것을 체감할 수 있는 영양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 몸에 절실하게 도움을 주는 그런 어, 영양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장이 나빠서, 어우, 아이고, 미안합니다. 신장이 나빠서 죽을 위기에 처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는 염장, 다시마, 짠 젓갈과 액젓으로 짜게 먹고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짠 돼지고기 많이 먹었습니다. 소금이 신장을 망친다고 사람들은 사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장은 짠 것을 너무 좋아하고 소금으로 신장이 삽니다. 여러 말 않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소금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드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그런데 적당량 먹어야 되지 너무 짜게 먹어도 안 된다. 너무 싱겁게 먹어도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비타민씨 몇 년째 먹고 있는데 시도 때도 없이 가스가 나와서 항상 긴장해야 하는데 좋아진다고 하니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고 지금은 소금물을 먹고 있습니다.
비타민과 함께 소화가 잘 됩니다. 비타민씨 먹고 소금도 먹고 했더니 소화가 잘 된다. 이런 이야기죠. 저는 천 밀리그램 하루 두 끼 두 알씩 먹고 사천 밀리그램 먹는다는 얘기죠. 식간에 과일 먹고 한 알, 군것질 하며 또 한 알, 예, 자기 전에 한 알, 이 정도면 한 칠 그램 드신다는 얘기고, 어쩌다 과식했다 싶으면 두 알 더 먹는데 소화도 잘 되고 피부도 좋고 감기 안 걸리고 위염이 있었는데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효과 보는 건 피부와 밤에 잠을 깊이 잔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참, 전 하루에 소금물도 많이 먹어요. 야, 참. 그래서 어떤 분이 밑에다가 이렇게 적었네요. 진짜 피부 좋아지나요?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혈압이 높은 사람은 소금 어찌 해야 하나요? 혈압이 높든 낮든 필요한 양의 소금은 먹어주는 게 맞습니다. 비타민씨 먹은 지 사 개월 돼 가고 하루 만 삼천 밀리그램 먹고 혈당도 내려가고 많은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대박이죠, 여러분. 네, 그 나머지 요 밑에 글들도 여러분 한번, 네, 세우고요. 예, 한번 영상 세워서 이 글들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비타민씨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